이 연설 하나가 독립과 건국을 이루어낸 것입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의 연설문을 잘 들으시면서 저는 이것을 들을 때마다 눈물 없이 들을 수가 없어서 항상 저는 울면서 이 연설을 듣고 있습니다. 어, 이 중에서 특별히 강조되는 단어가 자유와 생명입니다. 자유와 생명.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잘 들으시고 이승만 대통령의 이 위대한 연설문이 나라를 살렸다는 사실을 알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잘 들으시고 저는 이걸 다 외웁니다. 외웁니다. 자, 들어보십시오. 나는 이승만입니다. 미국 와승전에서 해외에 내해다한 우리 2300만 동 고에게 말합니다. 어디서든지 내말군단히는 자세히 들으시오. 그러면 아시견이와 내가 말하려는 것은 제일 중요하고 제일 기쁜 소식입니다. 자세히 들어서 다른 공포에게 일일이 전하시오. 또 다른 공포를 지켜서 모든 공포에게 다 알게 하시오. 나 이분만이 지금 말하는 것은 우리 2,300만의 증명의 소식이요. 자유의 소식입니다. 저호항무도한 외적의 철망 철사 중에서 호흡을 자유로 못하는 우리 민족에게 이 자유의 소식을 일일이 전하시오. 감옥철창에서 핵방 악형과 흑대를 받는 우리 중의 남녀에게 이 소식을 전하시오. 독립의 소식이니 곧중명의 소식입니다. 마저지 저희 멸망을 대촉하노라고 미국의 준비 없는 것을 이용해서 하와이와 필리핀을 일시에 침략하여 여러 천명의 인명을 살해한 것을 미국 정부와 백성이 잊지 아니하고 보복할전심입니다 아직은 미국이 몇 가지 관계로 하여 해병을 동하지 아니하였음에 외적이 양양 가득하여 온 세상이 다 저의 것으로 알지만은 얼마 아니해서 벼락불이 쏟아질 것이니 이왕히로이도 멸망이 멀지 아니한 것을 세상이 다 아란 것입니다. 우리 김시정부는 중국 중경에 있어 대북열사 김구 이시영 조안부 조소왕 제시가 합심 행정하여 가는 중이며 우리 광복군은 이청 전김약산 유동열 조성환 여러 장군의 지휘하에서 총사령부를 세우고 각방으로 외적을 상거하는 중이니 중국 총사령장 장계석 장군과 그 부인의 원조로 군비 군무를 지배하여 정식으로 승인하여 완전한 독립국 군대 자격을 가지게 되었으며 위주와 하와이와 멕시코와 휴바의 탑지에 우리 동포가 재정을 연속 구성하는 중이며 따라서 군비 군물의 거대한 후원을 연속히 보내게 되니 우리 광복군의 수요가 날로 늘것이며 우리 군대의 용기가 날로 자랄 것입니다. 고진감래가 귀지 아니하나니 37년 전을 남의 나라 영지에서 숨겨서 근거를 삼고 얼고 줄이며 원후를 배적하던 우리 독립군이 지금은 중국과 연미국의 상당한 연맹군으로 배적을 다 파할 기회를 가졌으니 우리 군인의 위기와 용맹을 시기에 드러내며 우리 민족의정신들을 천추에 발포할 것이 이교회에 있다 합니다. 우리 내지와 일본과 만주와 중국과 서백리아 각처에 있는 동포들은 각각 행을지해주기 외적의 군기장은 낱낱이 다 파하시오. 외적의 철로는 일일이 다 상하시오. 적병에 진할 길은 저소에 끊어 발이죠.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할수 있는 경우에는 외적은 어떻게 해야만 될 것입니다. 이순신, 임경업, 김동명 등 우리 역사의 열렬한 명장 위사들의 고문으로 강포 무도한 외적을사 파야, 저의 섬 속에 몰아 넣은 것이 한격 다의 한두 번이 아니었나니, 우리 민족의 용기를 발휘하는 날은 지금도 또 다시 이와 같이 할수 있을 것입니다. 내일에서는 아직 이미 준비하여 숨겨두었다가, 내외의 준비가 다 되난 날에는 우리가 여기서 공포할 거이니, 그제는 일시에 일어나서 우리 금수강산에 발붙이고 있는 배력은 일제히 암몰하고야말 것입니다. 내가 화신선에서 몇몇 돈코와 미국 친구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 미국 정부와 교섭하는 뒤에 우리 임시정부의 승인을 얻느 날이 갖고 옵니다. 성민들은 난대로 군비군무를군무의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희망을 가지고 이 보식을 전한 이것이 주자유의 소득입니다. 미국 대통령 우리 수백 뒤에 선언과 같이 우리의 목적은 외적을 파한 후에 말 것입니다. 우리는 택배나 용기를 내야. 우리 민족권을 통제하는 걸 거시하시고 결심합시다. 우리 독립의 서가이 비치나니 일심 합력으로 외적을 파하고 우리 자유를 우리 손으로 들고 갑시다 나의 사랑하는 동포여 이 말을 잊지 말고 전파하며 준행하시오. 이후에 또다시 말할 그요가 있지는 이 우리의 자유를 회복는 것이 이때 회복할 것이 우리 손에 달려 있니? 둔투하라, 나와라, 라 우리가 길를 흘려야 40만 에의 자유비투를 회복할 것이다 나와라, 사회 사랑하는 2300만 동호여 자, 그 자리에서 다 일어나 주시기를 바랍니다. 누가 비선적인 사람입니까? 가장 낮은 밤에 충북도에 사는 사람은 문재우리 박원순의 비선적인 사람입니다. 우리는 대한민국 독재부 장관이 정말 비선적인 사람입니다. 정말 우리가 똑바로 합시다. 야윈집표가 안전합니다. 내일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은 아니지만 리편인 실내에서 예배드리지 말고 다 광장에 나와서 애타한 공중에 치면서 예배드리시기 바랍니다.